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지 않고 아, 우리의 삶을 아, 한순간 한순간 잘 점검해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점검해 갈 때 특별히 가장 중요하게 점검해 볼 것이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사람인가 하는 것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인가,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가 하는 것을 잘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버가모 교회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계신데, 이 버가모 교회가 있었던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이 어떤 곳이냐, 아, 주님께서 그 지역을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버가모라고 하는 곳은 보면 참 아름다운 도시였고, 아, 그런데 그 아름다운 만큼이나 우상숭배가 아주 심했던 지역입니다. 우상숭배가 누구보다도 심했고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도 있었습니다. 또 그 도시에 아주 수십만 권 정도 되는 책이 있는 도서관도 있었는데 대부분의 책들이 인본주의에 관련된 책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도시는 우상숭배가 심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가득 찼던 그런 도시입니다. 심지어 고대 의학의 창시자라고 했던 갈레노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곳에 살았는데 그의 병원도 참 유명했는데 더 중요한 건 그 병원 앞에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 들어오면서 그 신전에서 기도하게 하고 또 나가면서 신전에서 기도하고 했는데 이게 결국 우상숭배하도록 만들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버가모라고 하는 것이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버가모 교회를 칭찬한 것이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이 죽임을 당했다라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다른 기록에 보면 놋으로 된 솥에 놓고 그 솥을 불로 달구어서 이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을 태워 죽였다라고 하는 기록도 나옵니다. 어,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버가모 교인들이 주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일본에 갔을 때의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일본에 일본 순교지 탐방을 다녀왔는데 의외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참 다르게 일본 교회는 참 약하지만 일본에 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순교했던 사람들이 참 많은 땅이 일본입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부흥이 일본 땅 가운데 임하리라고 믿습니다. 순교자의 그 흘린 피를 주님께서 반드시 기억하기 때문이죠. 근데 가보니까 어느 지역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온 가족 또 한 교회의 성도들 전체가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는데, 어떻게 죽임을 당하냐면 뜨거운 온천에 빠뜨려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렇게 죽음의 자리로 순교의 자리로 끌려갈 때 부모들이나 어른들이 막 두려워할 때 아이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이제 곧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어, 그런 이야기를 듣는데 어, 전율이 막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참, 어, 이 아이들 또 그 부모들 믿음이 참 대단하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유명한 목사님께서 교회 살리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 그건 목사가 죽는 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죽지 않는 곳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하늘의 밀알이 썩는 곳에 많은 열매가 있는 법입니다. 내가 죽, 죽은 곳에 부활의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비단 목사에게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어지고 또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마음, 그런 믿음으로 살아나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죽어지는 그 자리에 주님 맺으시는 열매가 있게 되죠. 여러분, 성경이 이 버가모 교회가 있는 버가모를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고 그랬는데, 살펴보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 낮에는 잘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밤에 도시를 혹시 다녀보신 적이 있습니까? 혹 가끔 그런 기회가 있어서 늦게 오고 갈 때가 있어서 보면 낮에 보이는 것과 밤에 보이는 것이 너무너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밤에 보면 이 도시가 정말 어떤 도시인가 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야, 진짜 사탄의 도시고 죄악의 도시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곳에서 믿음이 없다면 너무너무 무너지고 또 넘어지기 쉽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켜가야 할 곳이 바로 이런 곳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버가모 교회 교인들이 지켰다고 하는 믿음이 도대체 무엇인가? 여러분, 보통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면 열심을 믿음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하여튼 교회에서 섬겨가면 그것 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과 열심은 다릅니다. 열심을 갖고 믿어야 하긴 하는데, 그러나 단순히 열심과 믿음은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를 믿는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근거가 주님이셔야 하고 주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해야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까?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이제 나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삽니다. 의식하지도 않고 삽니다. 그러면 그건 열심인 거지 진짜 믿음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단순한 믿음과 열심은 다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믿는 그 믿음, 그 고백에서 나온 열심은 헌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 없는 열심은 그저 종교적 열심일 뿐입니다. 근데 이 종교적 열심에는 하나님 맺으시는 열매가 없습니다. 세상을 바꿔낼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의 주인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헌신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열매 맺어 가십니다. 여러분, 결국 그 믿음이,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나를 바꿔놓고 세상을 바꿔놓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분명한 믿음, 특별히 사탄의 권세가 있는 이곳에서 분명한 믿음 갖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주인이시고 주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신다. 그 믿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일들을 겪을 때는 그 일들이 내 마음을 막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흔들려가는 그런 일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의 믿음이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거죠. 그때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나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구나. 이 믿음이 분명하면 상황은 내 마음을 흔들어 놓을 상황이 다가와도 그러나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 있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고 주 예수님으로 인해서 굳게 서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도 믿음으로 하는 기도와 그저 열심으로 하는 기도가 응답이 다릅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으로 사는 삶과 열심으로 사는 삶, 열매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삶으로 하나님 맺으시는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고 믿음으로 인한 고백과 간증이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주님께서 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너희의 믿음은 참 좋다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두어 가지 책망하신 것이 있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발람의 교훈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민수기에 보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 모압 왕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뇌물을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발람이 자기도 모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근데 뇌물은 받았는데 자신도 모르게 축복하게 됐죠. 어쩔 수가 없어서 이 사람이 모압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리는 다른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아리따운 모압 여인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남자들이 이 모압 여인들과 행음하게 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절하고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발람의 교훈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백성들로 하여금 세상의 가치관, 음란, 우상숭배 이런 유혹에 빠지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발람의 유혹입니다. 아, 교훈입니다. 니골라당의 교훈도 비슷한데 니골라당은 영적인 세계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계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런 논리를 가졌습니다. 영적인 것만 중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우리 영혼이 구원받았으면 육체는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었으니 이 땅에서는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돼. 구원이 약속되어 있으니까 여기선 어떻게 살아도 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즐거움, 세상의 쾌락 다 누리며 살아갔던 것이 바로 니골라당의 어, 교훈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유혹에 다 넘어가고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 자신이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방법대로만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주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너무나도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방법에 넘어가고 세상의 유혹에 쓰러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지 않고 세상 방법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신학교 다니면서 충격적인 이야기 들은 적이 있는데, 어느 신학교 졸업생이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교회 개척하려고 하면서 점집을 갔다는 겁니다. 이유는 점집에 가서 교회 개척하려고 하는데 어디에다가 개척하면 교회가 잘 될까? 그거 물으려고 점집에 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잘 될까요? 어떨까요? 제 마음에 이 신학생은 도대체 누구를 믿고 살아가느냐 하는 생각이 너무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어, 여러분, 한 신학생의 이야기지만 이 신학생뿐만 아니라 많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이 이렇게 사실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방법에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유혹에 넘어가고 또 타협해가고 살아가는 것이죠. 왜 그렇죠? 예수님이 진짜 믿어지지 않는 거죠. 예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 진짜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거죠. 저희 교회에 우리 젊은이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젊은이 교회 첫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청년들에게 제가 그런 도전을 함께 했습니다. 우리 젊은이 교회가 인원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믿음의 실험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 믿음의 실험실은 뭐냐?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우리가 세상의 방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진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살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것을 실험으로 증명해 보아라. 그 믿음의 증명을 해보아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실험인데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가 사실은 하루하루 그 믿음의 도전, 믿음의 실험을 해가야 하고 또 해가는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유혹에 넘어지고 타협하면 되지 않을까요? 유혹에 넘어지면 결국 능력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신학, 교회 어디 가서 할까? 점집 가서 알아보고 교회 섬긴 그 신학생의 삶에, 그분의 사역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의 권좌가 있는 곳에서 세상의 유혹에, 사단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 다 잊어버리게 되고 잃어버리게 되고 능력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가 이 앉은뱅이를 일으켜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때 이 베드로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있었던 것은 은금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에게 있었죠. 근데 지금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되냐면 은과 금은 가지고 있을지 모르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교회사에 보면 이런 것을 안타까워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점점 부유해지고 그래서 금과 은은 가지게 됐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은 다 잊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우리 교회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중국 교회가 참 비슷했습니다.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을 그때는 능력이 있었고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안함이 오기 시작하고 교회 안에 목회자들이 그저 큰 교회 담임 목회, 담임 목사 되겠다는 소원을 갖게 되면서 그 중국 교회 안에 곳곳에 그렇게 나타났던 주 예수의 능력, 주 예수의 기적, 이런 것들이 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능력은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타협하게 하고 유혹하게 하려고 다가옵니다. 깨어 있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혹 넘어졌다면 다시 한번 회개하고 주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회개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감추었던 만나가 무엇입니까? 하늘의 양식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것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온전히 지켜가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인데 결국은 그 성도들을 책임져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의 삶을 온전히 붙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죠. 근데 저는 묵상을 하다가 이 감추었던 만나, 결국은 이 만나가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임재 가운데, 은혜 가운데 누리며 어, 은혜를 누리게, 누리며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감췄던 만나를 우리 가운데 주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걸음걸음 이끌어 가시고 때로는 업고 가시고 때로는 안고 가시고 그런 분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면 얼마나 놀라운 삶을 살겠습니까? 우리가 깨닫지 못해도 여전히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안으시고 업고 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갈 때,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유혹을 이기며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생명의 만나, 숨겨진 만나, 감추어졌던 만나 마음껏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오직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 가운데 승리의 삶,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